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기준 디센트럴랜드의 시세 흐름과 시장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띄워두었으니 현재 보유 중이거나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 또는 보다 정밀한 진입 목표 손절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대응 전략은 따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디센트럴랜드는 약 사백오십 원대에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플러스 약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팔월 중순 이후 약 사백사십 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력을 확보하면서 구월 초부터 꾸준한 저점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최근 거래량 증가와 함께 캔들 모양 자체가 양봉 중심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이 의미 있는 흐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사백육십 원 전후에서 매도 압력이 존재하지만 일봉상으로 이전 고점과 저점을 끌어올리는 상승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시장 심리가 점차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사백사십 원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해당 구간을 기준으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사백칠십 원에서 사백팔십 원 사이엔 이전 거래량이 몰렸던 저항대가 포진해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 여부가 단기적인 상승 전환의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바닥 다지기를 마치고 구월 들어서 다시 거래량이 붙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반등 기대감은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이슈 측면에서도 디센트럴랜드는 주목할 만한 부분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다시 시장에서 재조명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애플의 엠알기기 보급 확대와 메타, 삼성, 엔비디아 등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이 메타버스 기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개발에 재투자하면서 메타버스 관련 토큰들도 다시 시장 중심으로 끌어올려지고 있습니다. 디센트럴랜드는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 코인이자 초기 NFT 경제를 구현한 코인으로 이러한 외부 호재에 빠르게 반응하는 특징이 있죠. 두 번째는 자체적인 콘텐츠 확장과 커뮤니티 강화 전략입니다. 최근 공식 트위터를 통해 다양한 아트 전시와 협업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발표되고 있고 탈중앙화된 부동산 시스템의 안정성과 확장성도 다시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디센트럴랜드를 활용한 커뮤니티 기반 운영과 투표 시스템은 메타버스 내부 경제와도 직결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유틸리티 강화 요소로 작용 중입니다. 세 번째는 글로벌 게임 플랫폼과의 파트너십 확대 기대입니다. 디센트럴랜드는 단순한 부동산 메타버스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가상 공간 내 쇼핑, 이벤트, 전시 등 실생활과 유사한 경험을 제공하려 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한 외부 기업들과의 협업이 다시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유니클로나 나이키 같은 글로벌 브랜드가 메타버스 내 쇼룸을 구축하거나 NFT 의류를 판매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실질적인 사용성과 생태계 확장 기대감이 맞물리는 흐름입니다.
향후 전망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사백사십 원 지지선이 계속 유지되고 사백육십 원 돌파 성공할 경우 단기 목표는 사백팔십 원, 이후 오백 원 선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글로벌 시장 분위기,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방향성이 전체 알트코인의 흐름을 좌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형 코인 흐름과 연동된 유동성 변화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메타버스 섹터의 부활 여부가 핵심입니다. 최근 다시 주목받고 있는 XR 기기 보급 확대, 디지털 트윈 시스템의 실생활 적용 확대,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 가상 부동산의 대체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 부각 등 다양한 요인들이 디센트럴랜드의 유틸리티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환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DAO 기반 커뮤니티 활성화와 디센트럴랜드 토큰의 실사용 영역 확대가 동반된다면 단순 테마 코인이 아닌 생태계 중심 코인으로 재평가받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다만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기술적 완성도와 사용자 경험 간의 간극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펌핑 이후 급락하는 경우도 잦습니다. 특히 엔에프티와 연결된 시장은 규제 이슈나 저작권 문제 등으로 인해 한계에 부딪히는 사례도 많기 때문에 기술적 흐름과 함께 펀더멘털을 병행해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디센트럴랜드는 현재 기술적 반등 구간에 진입한 모습이며 외부 메타버스 이슈와 자체 플랫폼 성장 기대감이 동시에 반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 완전히 추세 전환이 확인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무리한 고점 추격 매수보다는 지지선 확인 후 분할 접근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매수 진입가, 손절 라인, 목표가 등은 영상 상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는 전략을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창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이 화면 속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괜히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시장과 함께 뛰고 실제로 수익을 내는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먼저 왼쪽 상단을 보세요. 규 유튜브 단독 이십사 시간 무료. 그리고 그 아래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렀을 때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추천과 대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밑에 적힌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이라는 문구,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움직이는 순간순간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습니다.
주식처럼 장이 끝나고 문 닫는 게 아니죠. 새벽에도 한밤중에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대응이 가능해야 진짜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저는 깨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실시간 차트 대응, 여기에 밑줄 쫙 긋겠습니다. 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일 분, 오 분 안에 방향이 뒤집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아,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순식간에 손실로 바뀐 경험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진입, 손절 라인이 깨지면 바로 정리. 이 속도전에서 승부가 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책임집니다. 정확한 타점 안내, 여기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손실로 끝납니다. 반대로 애매한 종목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딱 정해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라인에 맞춰 진입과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가 왜 무료로 드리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걸 경험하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번 경험하면 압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그 순간부터는 신뢰가 생깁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세부 분석 내용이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 분석 요약과 고래 체결 분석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가격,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현재 흐름까지 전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지표, 박스권 돌파 여부 등 이런 디테일이 진짜 분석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죠. 특히 오른쪽 하단을 보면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근에서 매수 구간 형성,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매수세 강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기만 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 분석을 매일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업데이트합니다. 시장은 변하니까요. 고정된 정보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화면 하단을 다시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일, 이게 여러분이 저와 직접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종목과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번호를 밝히고 책임을 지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주는 정보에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이 그때도 어, 이렇게 영상에서 살짝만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불과 삼 주 만에 원금 대비 백팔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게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 높은 자리만 노립니다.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하는 것. 혼자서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귀동냥 하는 걸로는 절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십사 시간 시장을 지켜보고 매 순간 변하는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그냥 구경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진짜 행동할 건지 결정해야 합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내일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 속에서 수익을 만들 사람은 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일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받은 정보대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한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근거 있는 매매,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꾸준한 수익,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계좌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행동하세요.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